자, 우리 홀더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. 유준입니다. 우리 이 종목 지금 심상치가 않습니다. 보시면 이 종목 대형 이벤트인 lockup 해제를 앞두고 있습니다. 이번에 이 lockup 해제를 따라오시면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으실 텐데요. 이 lockup 해제란 일정 기간 동안 거래소에서 팔거나 옮길 수 없도록 코인을 말 그대로 묶어버리고 해제함으로써 자유롭게 매매할 수 있는 것을 말하는데요. 말 그대로 lockup 기간에는 재단 등이 보유한 코인을 일정 기간 동안 시장에 풀지 못하게 묶어두는 제도예요. 그리고 해제됨과 동시에 세력들이 한 방에 대량의 물량을 매도하기 때문에 공급이 많아져서 하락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잖아요. 제가 이제 그걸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번에 입수된 정보와 재료에 의하면 이 종목 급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정보가 들어오면 알려드릴 거예요. 여러분, 매수가 중요하겠죠? 저점에서 매수해야 상승할수록 수익률은 더 커지잖아요. 하지만 여러분, 매도도 중요합니다. 매수는 굉장히 잘 잡았는데 고점에서 매도 못 하셔가지고 수익은 났지만 허리에서밖에 못 드신 분들, 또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시다가 고점에서 매도 못 하시고 떨어져가지고 고점에 물리신 분들, 이런 분들 제가 수도 없이 받았어요. 그래서 이 lockup 해제 정보를 알고 가셔야 됩니다. 자, 예를 들어 스택스를 보고 설명드리면 지금 보시는 자료는 이번 연도 사월에 저랑 같이 들어가서 수익을 낸 거래 내역입니다. 저희는 이때 재단 정보를 입수했고 그 일정에 맞춰서 들어갔습니다. 근데 이것만 보여드리면 뭐 스샷했네, 포토했네 이런 말 나올 거거든요. 그래서 제 거래 내역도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제 거래 내역이고요. 이거 스샷 아닙니다. 포토도 아니에요. 보시면 드래그도 되고요. 위아래로 움직이죠. 이렇게 확실한 제 계좌입니다. 자, 보시면 팔백삼십오 점 이 원에 들어갔죠. 저 역시 사월 십칠일 오전 열한 시에 팔백삼십오 원에 들어갔습니다. 이때가 언제냐? 이때예요. 이때 저희는 들어갔고 저희 구독자분들도 이때 같이 들어간 겁니다. 자, 그럼 매도는 언제 했느냐? 매도는 오월 십일 오후 두 시 십 분에 천사백오십 원에 했죠. 이때가 언제냐? 이때 매도를 한 겁니다. 그리고 보시면 세력들이 목표가를 달성한 후에 물량을 매도했다는 증거가 여기 있습니다. 보시면 이 긴 매도 꼬리가 보이시죠? 그리고 재단들이 물량을 던져서 이렇게 하락이 나온 겁니다. 또 다른 걸로 보여드리면, 자, 보시면 이 페페도 저희가 재단의 일정을 알아가지고 오십오 퍼센트 먹고 나온 겁니다. 역시 거래 내역도 같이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시면 매수 영 점 영일일육팔 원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오월 팔일 오후 세 시에 영 점 영일일칠공에 했습니다. 이때가 언제냐면 이때 들어간 거예요. 상승하기 전에 바로 들어간 거죠. 자, 그럼 매도는 언제 했느냐? 매도는 오월 십일 네 시 오 분에 영 점 영일팔육삼 원에 했죠.
이때가 언제냐면 이때 매도를 한 겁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재단의 일정 확인 후에 이 거래량이 터지기 직전 이때 들어가는 겁니다. 그게 제일 좋습니다. 자, 여러분 이렇게 제가 거래 내역까지 보여드렸고요. 다음 재단 일정에 맞춰서 같이 들어갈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거래 내역 보여주면서 같이 한 트레이드 없습니다. 상단에 제 번호 보이시죠? 공일공 팔일일이 오육팔칠로 숫자 일 또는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뭐 수익, 그리고 물리신 분들은 탈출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자료는 저희 코인팀 수익 인증 자료입니다. 보시면 다 세력재단들 정보 입각해서 수익을 낸 겁니다. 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도 삼십사 퍼센트라는 수익을 냈고요. 리플 칠십일 퍼센트 냈습니다. 아까 보셨던 스택스도 칠십일 퍼센트, 페페도 오십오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냈어요. 뭐 제가 당연히 세력재단들 정보도 입수하지만 기본적으로 단타 종목도 드립니다. 보시면 제가 매일매일 단타 종목도 드리고 있어요. 보시면 유엑스링크도 십팔 퍼센트 먹었죠. 아더도 이십삼 퍼센트 먹었습니다. 뭐 제타체인도 십육 퍼센트, 크레딧코인 십이 퍼센트 이렇게 먹었는데 저희 단톡방에 오시면 제가 매일 이렇게 단타 종목 및 중장기 문자 드리고 있으니까 꼭 같이 한번 해봤으면 좋겠고요. 여러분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실제 시장에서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. 단순한 이론 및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 제 거래 내역을 보여줌으로써 수익까지 증명하고 있잖아요. 여러분 누구나 시작할 수 있고 충분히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고민하지 마시고요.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죠. 매일같이 하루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씩 챙겨 먹는 것만으로도 한 달이면 누적 수익 천 퍼센트도 가능합니다. 자, 여러분 제가 재단 락업 해제 일정 자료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락업 해제 분석을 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거예요. 보시면 제가 해제 일정 및 물량 규모를 확인 후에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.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를 확인해 드릴 겁니다. 재단 측의 매수 매도 일정을 확인 후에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. 목표 가격대 및 전략적 포지션까지 제가 다 확인 후에 알려드릴 겁니다. 그리고 저희 신규 구독자분들을 위한 자료를 드릴 거예요. 매매 타점 포트폴리오 뿐만 아니라 실전 대응 전략 정리한 것까지 다 보내드릴 겁니다. 그리고 이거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. 절대 돈을 받지 않아요. 자, 여러분 이 자료 받고 싶은 분들 상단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? 공일공 팔일일일 오육팔칠로 숫자 일 또는 숫자 일이 들어간 종목명을 저에게 보내주시면 제가 이 자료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